안녕하세요. 지금은 종합예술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 종합예술이 뭐냐? 아이고, 이거 만들고 또 그림까지 그려야 되고, 아, 이게 아주 보통 난이도 있는 게 아니네요. 처음에는 그냥 우습게 생각하고 만들었었는데 또또마님이 하도 뭐라 그래갖고 예술적으로 만들라고 그래갖고 아주 예술을 하려고 그랬더니 이게 잘 되나요? 안턴머리로 이렇게 똑바로 잘라줍니다. 최대한대로 똑바로 일정하게. 그래야 안 삐뚤어지거든요. 나중에 삐뚤어져요, 잘못하면. 이렇게 해서 조금 덜 잘라진 데는 다듬어주고, 됐어. 바람 불에 날아가겠다. 그 다음에는 이제 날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잘라야지요. 하나, 둘. 이게 사각이면은 통이 사각통이면 4개로 만들었는데 날개를 원통이라 8개로 만들겠습니다. 왜 그러면 원통이라 사각으로 접을 수가 없으니까 팔각은 나와야 이게 무리 없이 접히거든요. 오늘 지금 아침 10시쯤 됐는데요. 비가 오고 있네요. 부슬부슬. 많이는 안 오고 지금 부슬부슬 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한가롭게 앉아서 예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접히는 부분까지 이걸 따줘야 돼요. 일정하게. 그래야 똑바로 나옵니다. 똑바로. 날개가 크기가. 이렇게 되면 일단 기본 틀 만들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로 조금 이따 날개를 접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날개를 8조각 내서 재단을 싹 해놨습니다. 그리고 페인트는 지금 한 색깔씩 칠했습니다. 한 색깔. 여기 이제 마르면은 또 다른 색깔 여기다 칠하고 또 마르면 칠하고 하려고 한 색깔씩 이렇게 다 칠해놨고요. 지금 이제 날개를 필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람개비 이거 완전히 재미 붙여갖고 이게 지금 몇 개 만드는지 모르겠네. 엄청 많이 만들고 있어요. 만들다 보니까 또 소질도 있네. 그래갖고 계속 만들고 있어요. 또또마님도 아이고 잘 만들었다고 또 참나 또또마님이 칭찬을 다 해주네. 뭔 일인지 모르겠어. 이거 잘 되면 바람개비 만드는 거 가르쳐 주러 다녀야 되겠어요. 어디 바람개비 체험을 신소리 그만하고 일단은 지금부터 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날개가 완성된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날개 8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여기다 양쪽으로 구멍만 뚫면 바람개비가 완성이 되는 게요. 이제 색깔은 이제 여기다 또 이렇게 칠해야지요. 여기도 칠하고 자기 원하는 대로. 일단 빨간색 하나 칠해놨으니까 나머지 색깔을 이렇게 칠하면 돼요. 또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금방 뚝딱 날개가 완성됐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바람개비가 이쁘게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그럼 이제 구멍만 뚫어서 달면 돼요. 아주 쉽지요? 아이고, 바람개비 만들기 체험 학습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람개비 만들기 체험 학습 하고 싶은 분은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기꺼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바람개비입니다. 날개 펴기 작업이 끝났습니다. 11개. 아이고, 이거 주먹이 제대로 표현됐나 모르겠어요. 지금 펜트다 엄지에다가 손톱에다 빨간 매니큐도 칠하고 했는데 어떻게 비슷해요? 엄지척. 요거는 엄지척 방향타입니다. 바람개비입니다.